안녕하세요. 육오삼로또 1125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회차 결과가 너무 안 좋았고요. 좀 많이 변했습니다. 이 패턴이. 그래서 이번에 저 예상이 참 어렵습니다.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 붙어다니는 수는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이 붙어다니는 수가 이번에 저는 지금 보니까 없어요. 이게 예측할 만한 게 없어서 일단 건너도록 하고요. 일단 분포도를 보면 이 앞에 연번은 일단 있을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격번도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렇게 두 번하고 한 번 건너는 경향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 간격을 쭉 둔 다음에 지금은 이제 좀 패턴이 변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이게 참 어렵네요. 근데 요거상으로 보면 지금 이제 반반이긴 한데, 하나가 있던지 없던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일단 3격번도 지금 이 간격이 넓어졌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야 되거든요.
약 1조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3격번도 유심히 한번 볼 타이밍이 됐습니다. 그리고 일단 2월수는 거의 99% 있다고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격주 2월수도 지금 타이밍으로 봐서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둘 다 있을 것 같고요. 보너스 2월수 같은 경우 지금 28번 요게 지금 예상이 되긴 하는데 지금 5번 건너갔거든요. 요 앞쪽 사이가 지금 28번이 나올 확률이 좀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28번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사이수에 이렇게 사이수 이렇게 벌어진 걸 요거 28이나 30번 요거 기동수라고 저는 보거든요. 이렇게 명칭을 붙여놨는데, 기동수 28번 나올 확률이 있고요. 요 두 개의 사이수 29번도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사이수가 그냥 딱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도 그렇지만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여기서 29번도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28, 29, 30 요 중에서 이제 하나 골라야 되는데, 일단 28도 가능성이 있고 29번도 가능성이 있고 좀 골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분포도를 보시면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지난 회차하고 좀 다르고 이게 자세히 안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요 45번 이렇게 두 개 연번 나온 거에서 둘, 넷, 다섯 번 건넌 거 45번 요 예상수 되겠고요. 여기가 이렇게 좀 많이 세 번, 3회차 건너뛴 상태이기 때문에 위치상으로 45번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에서 보면 37이나 39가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요 37이나 39가 가야 되는데 높이상으로, 근데 지금 만약에 이게 안 가면 그냥 45 하나만 가고 여기 있는 이제 42번이나 43번 쪽에서 가야 되지 않을까. 근데 43번이 여기 이렇게 60회차 없는 사이수에 43번이 지금 12번 건너뛰었거든요. 네, 14번이나 15번 건너뛰고 들어가긴 해도 12번 건너고 들어간 경우가 지금 없었습니다. 최근 거에도 없고 요 앞전 데이터에도 없었는데 아무튼 43번이 좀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회차법 데이터 보면 지난 회차 같은 경우 7개 중에서 0.5수 나왔거든요. 원래 7개 있을 때 이렇게 안 나오고 그 다음 주에 1.5수가 나왔는데 좀 이 패턴이 달랐다고 봅니다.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그랬는데 지금 변하긴 했는데 일단 보면 가능성은 5번이 제일 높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18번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두 개가. 그리고 이렇게 두 번 건너뛴 29번, 여기 두 번 건너뛴 거 들어갔고요. 최근에 두 번 건너뛴 게 이제 들어가는 추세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 29번이 가능성이 있고요. 5번, 18번, 29, 세 개가 좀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소사모 콜드 보면은 지금 지난 회차 끝에 세 번째 게 들어갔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끝에 두 개가 나왔는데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끝에 세 번째 나왔을 때 끝에 거 가고요. 물론 여기에는 이제 끝에 두 번째 게 먼저 나왔었다는 전제가 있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이게 참 난해하긴 한데 끝에 세 번째 나오고 끝에 두 개가 들어간 적도 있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 보면 5번, 10번 둘 다 가든지 하나만 가든지 글쎄요, 둘 다 한번 찍어볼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60회차에 없는 사이수 여기 보시면 최근에 이 흐름이 조금 이상해지긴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보시면 여기에서 좀 나오긴 하는데 좀 패턴이 이상해졌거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한번 골라 보십시오. 지금 여기서 하나나 두 개가 나오긴 해야 되는데 지금 글쎄요. 제가 조합을 일단 하긴 했는데 조합수에서는 지금 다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직접 골라 보시고요. 여기 24번이 이제 3격번 징검다리 숫자가 될 수 있는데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시고요. 일단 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8번, 17, 8, 28, 17, 28. 이건 2월수 요 3개에서 이제 2개씩 묶었고요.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 2개가 나온다는 가정에 묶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5번 하고 18, 29. 요거는 보시면 회차법 숫자 여기서 5번, 18, 29 요 3개가 가능성이 높아서 일단 2개씩 묶었고요. 그리고 45번은 아까 분포도에서 보시다시피 여기 45번 두 번 나오고 5번 건너고 45. 그리고 이제 43번은 여기 보시면 60회 없는 사이수에서 여기 12번 건넜고, 여기 나올 타이밍은 아닌데 지금 잡아봤습니다. 마지막에 한 조합 더 추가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느낌에 5번, 7번이 나올 것 같아서 5번, 7번 요거 두 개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요거 가운데 예상 안 되는 6번 찍고요. 그 다음에 17번에 양옆에 16, 18 찍고요. 그 다음에 28번하고 30번 여기 요 기둥수에서 잡을까 하다가 요 가운데 찡긴 29번을 잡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29번 요거 신규 사이수 첫 번째 나온 거 요걸 잡았고요. 그리고 43번은 60회째 없는 수 안 나올 것 같은데 넣어봤고요. 45번은 아까 얘기했듯이 5번 건너뛴 거 이렇게 해갖고 7조합 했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는 잘 안 보여서 그런 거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